전혀 없어. 학교 생활에 좀 더 익숙해져야 되겠네요. 우리 안경녀 선생님 짜응. 프라이드가 깎여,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프라이드를 0으로 만들어볼까? 여왕을 만들 목적으로는 중간 시험이요? 중간 시험! 학교에 두 번밖에 안 나왔는데! 각 네 과목에서 출제해서 25점 만점. 보건체육이라면 만점 받을 수 있겠... 일반 상식, 역사, 수학, 문학입니다. 뭐 내가 푸는 거라면은? 자, 첫 번째 문제. 첫째 과목은? 둘째 과목은? 셋째 과목은? 넷째 과목은? 배웠던 기억이 있어? 배웠던 기억조차 있어? <laughs> 선생님은 시험 때가 제일 기다려져요? 이런 성격, 약간 삐뚤어진 이런 성격. 인정합니다. 괜찮아. 안경녀니까 말이야. 그래서 우리 지머리 31점! 우리 딸 훌륭하다! 훌륭하다, 우리 딸! 야, 아니. 31점이나 냈어? 우와, 훌륭해, 우리 딸. 자, 아니, 진짜, 아니, 엄청 훌륭해. 아니, 진짜요. 와, 이거는 다정하게. 잘했어. 기력이 깎였다. 아, 그리고 스케줄에서 잠깐만 있어봐. 이거 좀 빼야죠. 여기, 이거 자유행동 빼고. 아니, 근데 왜? 신뢰도, 어? 아니, 우리 딸, 어? 아, 그리고 목수일. <laughs> 오그리비. 목수일은 상당히 스태미너가 필요하지. 일단 할 수 있는 정도에서 시작해보지. 뭐가 어떻게 될까요? 기품 깎이고, 기력, 도덕심. 에? 나 요즘 도덕성이 중요함을 알게 되었어. 이야, 그런 훌륭한 일이. 아이씨도 성성해지시는군요. 그런가? 도덕성. 아빠의 도덕성은 나? 저는 어떻습니까? 량의 게임 실황의 도덕성이라. <laughs> 그쵸? <laughs> 예. 우즈가 이렇게 말하면 돼. 아빠는 원래 방랑예술가잖아. 도덕성에 의미가 없을지도 몰라. 정확하다. 정확하다. 정확해. 관심이 없어, 나는. 누구나 그 나름대로의 도덕성이 있는 게 아닐까요? 그런가? 그럴지도 모르겠네. 우리들? 난 이제 인간이야. 아, 그쵸, 우리 딸. 신뢰도가, 어허? 신뢰도는 왜 그래? 그리고, 저렇게 되네요. 스탯은. 그럼 광산 1로 하겠습니다. 광산으로.
신뢰도가 마이너스 5야. 어떡하지? 딸이랑의 신뢰성을 방법이 없을까? 일단은 광산일은 이렇게 얘가 빡시게 한다는 것 중요하네요. 응? 일이 끝난 후의 목욕은 기분 죽이다니까? 이 아저씨다! <laughs> 아저씨야, 광산 아저씨, 광산 아저씨. <laughs> 그냥 차가 맥주를 한 잔, 응? <laughs> 그쵸. <laughs> 슬퍼. <laughs> 그도 그렇군요, 대장. 11살짜리입니다. 12살. 11살, 12살짜리 애야, 얘가. 어떻게. 다정하게 갑시다. 도덕성 증가. 아니, 난 지금 신뢰도가 필요한데, 나는? 난 신뢰도가 필요한데? 일단은 옷 갈아입기보다, 쇼핑을 한번 가도록 합시다. 지금 소지금이 안 보이네? 아, 454네요. 스마일. 수준이 안 맞대. 스마일. 한 더. 그 뭐야? 한 더. 스마일. 빙그레. 뭐야? 뭘 사겠습니까, 내가. 이 상태를 벗어날, 이 상태 이상이 뭔가 안 뜨네요. 어디에 뭐 불량 상태입니다 라든가 그런 거 없어? 예, 그러면은 보자. 스트레스 널널하고 스태미너 널널하고 돈도 충분하니까 그림으로 갈아타기로 했죠. 그림으로. <laughs> 무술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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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괜찮을까? 음악 교실을 한번 듣고 광산 갔다가 <laughs> 광산 갔으니까 아니야. 둘, 셋. 하. 13살 됐으니까, 아, 그죠? 아니야. 13살 되고 나서 생각을 하자, 이거는. 아직은 바캉스는 그래. 광산, 광산, 광산. 이렇게 하자. 좋았어. 예, 좋겠다. 저 다음에 생각해보죠. 예. 어째 이거 광산만 해도 게임이 진행될 것 같은데? 아, 음악을 하니까 프라이드가 오른다. 음악을 하겠습니다. 음악을 하, 광산. <laughs> 음악을 하, 광산. 막 광산은 성품, 무술, 기력 다 오르니까 막 평범하게 좋은데 저거? 아, 지머리 아가씨 생일이에요. 선물 하자. 인형 선물은 아마 스트레스만 감소될 거니까 뭐 꽃다발 선물해볼까요 한번? 아니야, 아니야. 돈을 많이 쓰면 안 되겠다. 스마일 하자. 스마일. 으흐. 신뢰도가 올라.
신뢰도가 올라. 앞으로 스마일만 하겠습니다. 응? 아, 쇠광맥? <laughs> 급료 2배. 급료 2배. 굉장해졌습니다. 가정이 풍요로워졌어? 어라? 딸 약간 컸네요. 딸 안녕? <laughs> 광산도 벌써 몇 번째야? 거기 사람들 거칠긴 하지만 의외로 좋은 사람들 같아서 마음에 들었어. <laughs> 마음에 들었어. 그래, 다정하게 가자. 아빠는 참 이상해. 그래요? 일단 딸이 컸으니까, 상당히 애가, 약간 삐죽한 거 빼면은, 이쁘지? 마빡이. 스트레스 상태. 좀 더 스트레스를 쌓아도 되겠으니까, 여름까지는 그러면은 공부만 조금 해봅시다. 음악 위주로 가자. 얘는 음악가로 가자, 음악가로. 그리고 바캉스를 드디어 갈 수가 있겠습니다. 바캉스 가기 전에 그래도 광산의 얼굴은 비추고 가야지. <laughs> 실행. 이걸로 간다. 예. 저 삐죽한 거 어떻게 될까, 저거, 진짜. 일단은, 대화. 인사. <laughs> 야, 아니, 안녕. 안경이라고, 얘야. 프라이드를 어떻게든 이걸로 해서 100까지 올려보고 싶어요. 어? 테스트에서는 음정, 발성 등의 기술면과 얼마나 감동을 전달하는가는 예술성으로 평가를 하기로 하죠. 자, 해볼까? 해볼까? 고음 주역. 해볼까? 어느 한쪽만 잘해서는 만점을 못 받아요. 괜찮아. 한쪽만 만점 받고 다른 한쪽은 0점을 받자. 그것이야말로 완벽한 결과. 기술점을 발표하자. 50점 만점의 평가라. 얘 이거 잔인한 놈 아니야? 잔인한 놈 아니야 이거? 기술점이 0점이라고 하는 건 알겠어. 기술점이 안타깝게도 0점이야 라든가 그러는 거는 알겠어. 기술점이 겨우 0점이라는 건 뭔데? 겨우 0점은 뭐야? 겨우 0점은 뭐야? 그냥 진짜 아니 왜 겨우 0점은 뭐야 진짜? 예술점을 발표한다. 예술점은 29점. 이게 오히려 굉장함 아니야 이거? 굉장함 아니야? 우리 지머리 잘했어. 지머리 잘했어. 양지머리 잘했어. 진짜 잘했어. 기술 같은 거, 기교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도 29점이나 땄다는 거 아니야, 예술점을. 그치? 나쁘지 않은 거잖아? 기술 없어도 된다는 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딸 잘했어, 이거는. 잘했어. 나는 박수 쳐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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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프라이드.
괜찮아. 응. 도덕적으로 착하게 잘 크면 돼. 우리 딸. 괜찮아. 괜찮아. 너는 나쁘지 않아. 너는 올바른 거야. 너는 괜찮아. 우리 딸 괜찮아. 괜찮아. 저런, 저딴 놈들이, 점수 매기는 거에, 그럴 필요 없어. 괜찮아. 쉬러 가자. 쉬러 가자. 준비됐습니까, 시청자? 으아! 잠깐만, 어라? 잠깐만, 화면, 저기, 잠깐만. 디스플레이가, 를 해버렸어. 잠깐만. 진짜. 디스플레이가, 아니, 잠깐만. 나, 솔직히요, 엔비디아 GTA랜다. 그 뭐야, GT 550, 아니, 660 Ti 그거 쓰거든요. Ti 아닌가, 660인가? 아무튼 GTX, 그래. 그 억수로 구린 그거를 쓰는데, 지가 알아서 이게 멈췄어. 난 또 이거 다운되나 싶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뭔가 망한 것 같다. 일단 세이브를 하자. 일단 세이브를 하자. 일단 세이브를 하자. 반디캠이 죽었습니다. 반디캠이 죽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아, 무서운 게임이다. 내가 이 컴퓨터 사고 리셋 버튼을 누른 지가 진짜 없는데, 한 번밖에 없었는데, 여태까지 이 게임 하면서 두 번이 돼버렸어요. 아니, 세 번이 됐어. 그러면은 일단은 계속 플레이는 해볼까요? 이게 특히 게다가 CD로 이거를 돌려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CD로 돌려서 더 그런 것 같아. 내 컴퓨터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어떨까? 일단은 광산일로 가득 채우는 나날 보내도록 합시다. 대화 다정하게. 그래. 도덕성만 높이면 되는 거지. 컴퓨터의 서바이벌 실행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게 하는 게 나을까? 음악 말고. 기품을 올리려면은 모르겠어요. 아직은 어느 방향으로 키워야 될지도 솔직히 좀 약간 감이 안 잡히는 상태. 다정하게. 필요 없어. 그래? 그렇니?
필요 없다니. 아, 기력이 충실해졌다고나 할까 그런 느낌? 아, 기력 200을 넘었나 보네요. 좋은 일이니? 좋은 일이지? 신뢰도가 올랐다. 좋은 일이다. 성품도 200 되겠네요. 그럼 이벤트가 나오겠지? 오, 계절 전체적으로 주위 사람들 솔직하지 않은 것 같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엄하게? 엄하게 가볼까? 우리 딸한테? 딸! 알아서 말 잘 들으면 되잖아. 프라이드가 깎였다. 프라이드가 깎였다. 어떤 애야 이거 도대체. 프라이드가 없는 애가 돼. 점점 갈수록. 안 돼, 그래도 프라이드 충실한 애였으면 좋겠는데 나는. 성품 200. 요즘 아가씨는 왠지 얌전하고 친절해지신 것 같아요. 아, 그래. 스스로는 잘 모르겠는데. 얼굴 봐. 얼굴 봐. 홍역에 걸렸나봐. 홍조 띄운 거 봐. 아빠는 옛날에 방랑예술가 시절에 많이 고생했어. 그렇죠. 내가 좀, 아직도 고생하고 있어, 사실. 유튜브에서. 고와진 것 같아, 의외로. 신뢰도가 상승했다. 잘 됐네요. 무술도 저거 잘하면은, 저거 되겠다. 잘하면 200 넘길 수 있겠네요, 무술을. 스피오, 스피오. September인데 스피오, 스피오 하고 있어. September, September 맞나? September? 발음이 안 돼. 프라이드 15. 15! 신뢰도가 38이라도 되는데 그래도 15! 엄하게 갑시다. 예! 5! 5월 5일 5! 혈액형 5! 프라이드 5! 뭐야 이거? 얘 뭐야? 그러면은 무술도장, 회화교실 이렇게 봅시다. 아니야, 프라이드. 아, 교회? 의외로 교회? 도덕심? 교회? 학교 가면 프라이드가 또 깎이고요, 아마. 무술도장, 회화교실. 그러면 280. 예절교실도 한번 가보죠. 가고 언제나의 이렇게 5페이지 정도 진행해보면 되지 않을까? 실행. 아, 잠깐 기다려. 얘 이 상태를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단순히 이거 디폴트 얼굴일까? 프메3를 솔직히 해본 기억이 아주 아주 먼 옛날이, 아주 먼 옛날이라 가지고. 아, 이거 하니까 이거 되네. 오르네, 프라이드. 아빠, 여자애는 항상 정숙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걸까? 글쎄, 그래도 인간으로서의 정숙한 수준만 지키면 되지 않을까? 나는 싸움을 하더라도 남자한테는 지고 싶지 않아. 아, 그건 괜찮아. 패 죽여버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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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싫을 리가 있니? 무슨 소리냐? 좋지? 에? 정말? 하지만 될 수 있는 대로 싸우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봐, 얼마나 착한 애야! 우리 첫째 딸 얼마나, 얼마나 착해! 지머리, 신뢰도가 상승했다.
착해. 그리고 무술이 200을 넘었습니다. <laughs> 무술이 200을 넘었어. 자, 그리고 그림. 지력을 가급적이면 넘겨보고 싶은데 200, 100을 100 정도 넘겨보고 싶어요. 지력을. 학교를 보내면은 프라이드가 깎이니까 그림 그리기로. 테스트? 제한된 시간 내에 한 장 그림을 그려낸다. 내용은 여러분들 자유다. 평가 방법을 설명하지. 기술과 예술성 두 가지 시점에서 평가하지. 기술점에 50점, 예술점에 50점, 전부 100점 만점이다. 이거는 기술을 누가 따져? 이거를 솔직히 입시미술도 아니고 말이야. 그죠? 기술성 따위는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술성 하나만 보자. 우리 딸 점수. 기술이 0점인데 예술성 만점이면은 그게 오히려 완벽한 점수, 완벽한 그림 아닐까. 피카소도 처음에는 아무도 이해를 못했어. 자, 그래서 우리 딸 산악 풍경 쩔지 않아? 밥로스 이거 그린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나이프 슥슥 긋고, 어? 유화로 슥슥 긋고 해가지고 이거 아니야? 그럼 기술 부분부터 채점하지. 참 쉽죠? 어? 아? 아? 하? 야, 이걸 그려냈는데 이게? 하? 이건 뭐 그림 회화 교실을 많이 안 다녀서 그런 거겠죠. 아무튼 더 열심히 교실에 나오란 말씀이죠. 한글화 누가 있냐? 한글화 한 팀 어디냐 이거. 계속해서 예술점을 매겨보지. 예술점은 34점이다. 굉장하지 않아 이거? 쩔잖아. 기술 따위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봐봐, 봐봐 이렇게 말을 못하고 있어. 더 대들어. 대들어. 더 대들어. 야, 예술점이 34점이나 되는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스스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프라이드? 얘야. 저기, 우리 딸, 저기. 아니, 너무 자괴감 갖지 마. 자신감 가져, 우리 딸. 뭐 일단 돈은 평타. 딸이 광산에서 벌어놓은 것만도 못 벌었어요. 1년 내내. 양육비지만 어디까지나 양육비. 아! 그래도 좀 배우자 이건. 아, 기품이 주네요. 이런 거 안 배우는 게 낫겠습니다. 기품이 줄어드는 것 따위. 아유, 이제 끝났네. 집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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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 이제 이런 거 배울 필요 없어, 우리 딸은. 광산에 가서 일을 해야지. <laughs> 그럼 힘차게 해볼까?
성품 오릅니다. 성품이. 프라이드가 마이너스 23. <laughs> 뭐야 이게. 무서워. 일단은 대화 한번 해보죠. 인사. 날씨가 좋네. 기력 증가. 엄하게. 한마디 해도 되잖아. 엄하게 하면 안 되겠어요. 다정하게 가야겠습니다. 이제 무조건. 무조건 다정하게 가야겠어. 엄하게 하면 랜덤하게 프라이드가 깎이니까 그래야겠다. 그리고 페이지가 85 됐으니까 세이브 한번 할게요. 이거 안 되겠어. 이게 계속 컴퓨터가 너무 뻗어가지고 로드는 하지 않지만은 세이브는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로드도 리셋할 때는 어쩔 수 없었지만은 그렇다고 세이브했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로드한다거나 그러진 않을 거니까요. 한 플레이에 여왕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갑시다. 다정하게 가자. 우리 딸.
피카츄.
필요 없어. 그러면은 술집 일을 한 번쯤은 시켜볼까? 메이드 일을 한 번쯤은 시켜보죠. 메이드 하고 안정적인 광산일, 그리고 휴식은 겨울이니까 필요 없고요. 무술에서 프라이드를 한번 올리고요. 회화교실 한번 이렇게 가는 걸로. 이렇게 하죠. 회화를 좀 더 집중해서 가보도록 합시다. 그림 예술성 장난 없었잖아, 우리 딸. 그지? 댄스도 괜찮겠지만은 스트레스, 스태미나 괜찮으니까 아직은 좀 더 돈 벌어서 여름을, 아니야, 근데, 바캉스 갔다가 내가 그런 꼴을 한번 봤으니까, 아니야, 여름 바캉스만 피하면 되나? 보자. 봄까지 아직 조금 더 남아있으니까, 봄의 마지막에, 저거 한번 가도록 합시다. 바캉스를. 그러면은, 그래. 가자. 이거를 하면 프라이드가 줄어드는구나. <laughs> 아니, 나는 그리고 이 딸내미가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는 게 <laughs> 너무 웃겨. <laughs> 들어오고 자잖아. 여기다가 바로 올리고. 그래도 5일이나 일을 똑바로 했네요. 이 상태 이상이 어떻게 왜 이렇게 걸린 건지 나는 모르겠어. 도덕심 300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면 충분하지 않을까? 우리 딸 이렇게 키우면 됐지. 그리고 이제부터는 여기선 프라이드를 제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덕심이랑 다 오르니까 괜찮네. 도덕심도 오르잖아. 그동안의 연습 성과를 보도록 하지. 지머리 프? 지머리 프? 아닌데 우리 딸 이름 지머리인데? 상대는 아놀드. 오전 3선승제로 서로 정정당당히 겨루도록. 야! <laughs> 난 안 질 거야.
얘 어떡해. 얘 어떡해. 잠깐만 있어봐. 얘 죽게 생겼어. 광산일로 다져진 우리 딸, 잠깐, 얘 죽게 생겼어, 아놀드! 죽게 생겼어! 아, 그래도 살렸네요, 어떡해. 살리긴 살렸네요? 1승. 한 방! 한 방! <laughs> 한 방에 뼈를 부러뜨렸나봐. 그죠? 자, 삼선승제라고 했지? 뼈를 부러뜨린다. 방금 휙 하는 소리 들었, 어래? 어래? 어래, 어떻게 된 거야? 지머리? 지머리야? 봐준 거니? 어래? 야야야야야! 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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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후려쳐버려, 그냥. 머리를, 두개골을. 그렇지. 애가 양심, 그러니까 도덕성이 높아서 애가 양심이 있는 거예요, 양심이. 우리 딸이 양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스트리트로 발라버리면은, 그러니까, 그래, 허점 투성인 상대한테 그래. 프라이드는? 프라이드는? 막 괜찮아요? 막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딸의 상태는? 프라이드 25. 도덕성, 지력, 기력. 기력이랑, 지력을 좀 더 올리고 싶고요. 신뢰도는 어떻게 하면은, 방법 아직 모르겠어. 다정하게 갑시다. 필요 없어. 그래, 그래, 그래. 아직 스태미너는 널널하니까 스트레스 상태랑 했을 때, 휴식 앞으로 바캉스가 아직 조금 더 남았죠. 그러면은, 잠깐만. 광산에서 돈을 조금 벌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캉스를 가도록 합시다. 그러도록 하자. 일단 인사. 유전의 시합이 있으세요? 물론 이겼지요. <laughs> 그렇겠지. 그야 그렇겠지. 그래야겠지. 예! 그리고 중간에 대화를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 무술이 이 정도로 오르잖아. 그리고 잠깐만 중간에 성장은 스태미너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대화 다정하게. <laughs> 아, 귀엽다. 근데 표정이 저러는 거. 도덕심이 300을 넘었어. 드디어 넘었어, 300. 잘 자라고 있잖아. 지금 이거면. 그죠? 돈도 지금 내일부터 벚꽃 축제. <laughs> 트라우마 덩어리의 벚꽃 축제 참가하지 않습니다. 트라우마 덩어리야 나한테 있어서. 대화. 예, 다정하게. 오케이, 도덕성이 오르네요. 다정하게 하면은 도덕성이 자꾸 오르나? 인사만 할게요. 그럼 앞으로.
어? 저기 아빠 부탁이 있어요. 나 꽃다발을 받고 싶어요. 이거는 그래. 가끔씩 이런 것도 받고 싶겠지. 그래. 그래. 사주자 이런 것 좀. 오케이. 스트레스가 확 줄고 양육비가 확 줄고. <laughs> 괜찮아요. 얘가 어차피 다 벌어오는 걸 뭐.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인생. 인생은 문제가 아닌데? 인생 문제가 아닌데? 자, 그러면은 혹시라도 게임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하고 바캉스를 갈 거니까요. 봄 바캉스. 나이가 들고 나서 이 봄 바캉스는 안 간지 오래됐지. 근데 잠깐만 있어봐. 괜찮나? 아니, 바캉스가 여름이지. 여기다가 바캉스를 이렇게 넣고요. 여기 두 개에다가 스트레스가 빡 오를 수 있을 만한 무언가 없을까? <laughs> 예절교실 같은 거? 회화? 두 번. 가면 돈이 없어지잖아. 바캉스 갈 돈이 없어져. 그러면은 한 번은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실행. 얘가 이 상태, 이 항상 집에 찡그리고 있는 거 저거는 왜 저럴까요? 얘가 뭐 스트레스가 뭐 평소에 스트레스가 많은 거겠지만은 이 광산일 하면서 스트레스 같은 거 다 잊어버리지 않을까? 그러길 바라는데 인사하면 스트레스가 줄어드네요. <laughs> 오케이, 착실히 일은 제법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놈의 회화교실. 어라? 생일. 생일에는 뭔가 줘야죠. 그래도 인형을 한번 줘볼까요? 아니면 예쁜 옷? 아, 그래도 우리 딸 아니야. 근데 회화교실 받고 돈 번 거 생각하면은 인형. 인형은 괜찮을 것 같아. 인형 정도는 어라? 애 많이 컸어. 머리 어라 많이 컸다. 많이 개구장이 같다. 신뢰도가 2 상승했습니다. 많이 개구장이가 됐네요. 애가 얼굴이. 하지만 바캉스는